아니 이 두 명을 걷어내고 여기를 앉혀야 될 것 같은데.
좀 카메라 좀 나와. 나 안 나오잖아. 내 얼굴을. 오, 너무 좋아.
뭐야? 뭐 주문 외우는 거야? 주문 외우는 거야, 주문?
Let's make a king. Yeah, let's make a king. Let's tie our hands down to the tracks. Let's make the world look flat.
근데 저는 오늘 왜 부른 거예요?
Let's cut the tar.
밥 먹자 그러더니 뭐예요 이게?
아니, 너 통화로만 하고 내가 좋은 아이템이 생각나서 이 jungle로 못 데려가잖아.
네.
네가 jungle 되니까 형 나 시간 안 된다고.
정글은 네.
내 정글크래프트 하잖아.
그죠 그죠.
그래갖고 그건 시간 안 된다고 해갖고 내가 너를 찾아왔지. 그래서 약간 jungle도 스튜디오 버전이 있어.
아 그래요?
정글크래프트. 그래서 야 이거
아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도 퀴즈 당첨해가지고 당첨되신 분들께 또 보내드리고
네. 네. 아 이거를? 아 근데 좋아요.
<laughs> 아니 이거 홍보 이거 팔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거 홍보하려고 부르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나중에는 팔겠지만 <laughs> 지금은 아니야.
저희 프로그램에서 처음 보는 얼굴인데 소개 한번 잠깐.
아 예.
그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S 개그맨 김정훈이고요. 이제 항상 병만 형이 하는 새로운 콘텐츠에는 항상 제가 있습니다. 올해는 못 가서 그렇지만 <laughs> 그래도 항상 바늘과 실처럼 매일 따라다니는 존재죠.
그렇지. 그치. 저것도 했었잖아.
그렇죠. 우리 많이 했죠.
땅만 빌리지랑.
땅만 빌리지 했죠. 그다음에 무한에서도.
무한에서도 유튜브 자료 보면 많이 나와요.
아유, 항상 제가 있어요. 예.
선배님 들어가시죠. 예. 너무 지루하다고.
아, 오늘 제가 메인이 오늘 메인이 내가 아니었네.
아, 그래.
아, 메인이 내가 아니었네.
아, 나 여기 앉으면 되지. 아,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네. 아니,
아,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예.
아니, 형님, 나는 뭐 하나 이거 엎어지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또 없고. 아, 진짜 형님.
그런 자리 아니야. 이거 깨지잖아, 병.
네.
밥 안 먹고 왔지?
안 먹었어요.
맛있는 거 먹자.
아, 예.
여기 일단 place 뒤에 봐봐.
네.
느낌의 옛날 전통 포장마차. 여기 옥상이거든?
아,
옥상에 요런 스팟이 딱 있어. 기가 막히게 전통
아,
좋네 진짜 너.
포장마차.
형님, 제가 이거 끝나고 팔순잔치 가야 돼요.
응.
형님들 팔순잔치.
아,
그래갖고 얘기가 너무 길어서 그냥 들어왔어요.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지금?
아니, 나는 술 냄새만, 여기가 분위기가
한잔 하고 오신 것 같은데.
아니, 원래
그냥 있어.
<laughs> 그러니까 취해 있는 것 같아.
그냥 취하네, 여기는. 그냥 느낌이.
아, 이걸 소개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배님?
아니, 힘들 것 같은데 편집하기.
소개라도 좀.
아, 예, jungle 우리 스태프
선배님.
아유 든든하다.
여러분, 드디어 저를 불러줬네요. 정글의 법칙에 왜 내가 안 나오냐. 예, 제가 너무 어울리잖아요, jungle에.
그렇죠. 예.
이제서 이게 스태프들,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원시에 어울리시죠, 원시에.
반가워요. 예, 반가워요.
근데 왜 이렇게 술 취하신 것 같지 진짜로?
반갑습니다. 예. 아, 소음 풀었네.
제 소개를 하자면은 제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SBS 개그맨 김정환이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선배님하고는 이렇게 같이 일해본 건 처음입니다.
KBS 아니야?
SBS입니다, 저.
어? KBS에서.
아, 개그사냥 때 했었죠.
그때는 이제
데뷔는 KBS에서 했는데 공채는 이제 SBS에서.
아, 맞다, 맞다.
네.
오.
KBS 계속 떨어지고.
KBS 떨어졌어요.
네.
예. 저랑 같이 팀으로 봤는데 떨어졌어요.
네. 저만 떨어지고.
예.
그래?
SBS 가서 신인상 타고.
나도
너 못 타봤잖아.
아니 근데 거기서 타봐야 의미가 없지 뭐.
그렇긴 하지.
야, 근데 나는 이제까지 KBS 후배인 줄 알았어.
네. 하도 예, 원래 KBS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응.
네. 네.
근데 이 자리 비워놓은 거야.
그러니까 오늘 처음 이렇게 프로그램 같이 하는데 엄청 당황스럽죠.
응. 당황스럽지. 막 진행시키니까. 네가 하면 돼. 네 마음대로.
네, 그 먹을 것 좀 주세요. 배가 고픈데.
메뉴판
빨리 좀
네.
고르세요.
먹을 거 좀 줘요. 왜 안 줘요? 예.
하나씩 고르죠.
한번 먹죠, 일단.
예. 오.
와, 우와, 이 고기 봐봐. 우와.
오.
이게
라조기 아니, 라조기?
와.
이런 게 포차에서 나와? 이런 게 포차에서 안 나와요.
이야.
응!
진짜.
젓갈치 되게 특이하게 하시네. 아 근데 누구세요 이분은?
어?
연기자분 아니세요?
연기자지.
배우 아니세요, 배우?
아니,
엄청나게 미인이신데?
저분만 계속 잡으세요. 여기 그냥 오디오만 내시고. 네.
이 두 명을 걷어내고 여기를 앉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아니 너무 곰팡이야 그림이 지금.
아니, 근데 배우님, 좀 카메라 좀 나와. 나 안, 좀 카메라 좀 나와. 나 안 나오잖아. 아, 진짜.
아 근데 형님은 좀 가려도 될 것 같아.
나 지금 팔순잔치 가야 된다고. 나 좀 나오고 가야지, 지금.
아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선배님은 개그맨 시험 뭘로 보셨어요?
아, 얘 또 나 안 본 거 알고 또 그러네.
네?
난 시험 안 봤지.
개그맨 시험 안 봤어요?
특채신가 보다.
길거리 캐스팅.
특채, 특채.
개그맨의 길거리 캐스팅이 어딨어요?
딱 보고 야, 쟤 얼굴 보고 되겠다 해갖고 이렇게 캐스팅한 거야.
나 얼굴 보고
아 진짜로?
이제 처음에 사이더스.
배우 거기요?
나는 배우인 줄 알았는데 막 통화하고 사진 보내고 막 그러더니 올라오라 하더라고. 하얏트 거기서 이제 미팅을 했어. 그 대표님이랑. 나 전라도 광주에서 진짜로 연극하는데 택트 위에 딱 앉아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와갖고 진짜 찾는 얼굴이라고 막 하면서, 근데 사이더스 그러니까 전지현 막 있는 거야.
네. 네.
진짜라니까 이거.
네.
갖고 거기서 오케이 그러더라고. 어떻게 서울로 당장 올라오래. 갖고 진짜 가방 싸고 이제 서울로 상경을 했어. 난 연극 했으니까.
네.
갖고 딱 갔는데 엔터 사장님이 <clears throat> 형님 얘기하면 알 거예요. 그분이 딱 보더니 내 얼굴을 오, 너무 좋아! <laughs> 진짜로!
야, 보통 요렇게 캐스팅하는 거는 강에서 돌 줍는 분들 있잖아.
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
가만 있어봐. 요거 방향으로 딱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써먹으면 좋을 것 같다. 좋아. 요거 갖고 가자. 그런 느낌으로 캐스팅된 거야?
아, 진짜로 그렇게 했다니까요.
아니 근데 정태 선배님이 요새 또 보면 트롤 그런 애니메이션 트롤 같은 거 있잖아요.
와, 신기하다.
트롤 뭔지 알죠?
트롤 닮았어. 트롤 닮았어, 저기.
그 앨범을 트롤 이런 걸로 냈으면 요새 애들이 또 엄청 좋아하지
맞아.
트롤이.
않았을까?
야, 트롤이.
트롤 보면 겨울왕국에 그 돌멩이 굴러다니는.
바로 그래.
야, 너무 못생겼잖아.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아, 돌멩이 닮았다는 거야?
에? 걔가 너무 못생겼다고?
그래.
귀여워요, 엄청 캐릭터.
트롤이 등장할 때 굴러서 등장하거든.
대박 캐릭터인데.
그래, 대박 캐릭터지.
선배님 트롤로, 아 진짜로.
돌이잖아.
진짜 웃긴 게 정태랑 둘이 가잖아.
술 좀 줘봐요.
가까이서는 나를 알아보는데 얘는 멀리서 알아본다.
네. 아, 그럼요.
어.
주차 직원분도 알아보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알아본 게 어디냐면 중국이요.
중국?
중국에서요?
어.
중국에서 형님 인기 엄청나.
아, 진짜로?
근데 나도 알아봤어.
아, 진짜로?
딴 사람인 줄 알고 알아보는 거 아니고?
아니 멀리서 정태를 알아보고 와. 온 사람이 나한테 이제 가까이서 보고 이렇게 보더니 이제
네.
그렇지.
그거를 정태를 알아보고 이렇게 와서 사인을 나한테 받아가.
아니, 한번
맞아,
사진 나한테
약간
맞아, 맞아.
찍어가고.
맞아, 맞아.
훑고 가는 스타일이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훑고 가는.
형님, 나 때문에 형님이 그렇게 인기를 많이 받았네.
고맙다.
나 때문에 몰린 거지.
어.
원래 병만이 형이 이게 잘 이렇게 모자 쓰고 하면 모르더라고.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아, 예. 일단 한잔 하실까요?
물 먹자.
네. 아유.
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네.
아.
너 노래 기본이야 있잖아.
네, 형님.
나는 그거 되게 쉬워서 좋더라.
기본이야.
아, 그래요?
약간 왜냐면은 쉬운 노래가 사람들이 같이 즐겨. 막 나와서 춤추고.
기본이야. 아, 이게 음이 이게 춤추는 거죠.
가사 다 아냐? 가사.
아, 가수인데 알죠.
너 춤 추던데 그때?
오.
춤도 추죠, 형님.
네가 그때 춤추는 거 그대로 해봐. 백댄서 있다고 생각하고 백댄서는 춤 기가 막히게 잘 춰. 근데 얘는 혹시나 백댄서들이 부딪힐까 봐 뒤로 이렇게 자기 앞에 나와 춤추잖아.
아, 이 노래 별로 안 좋은데.
뒤로 가는데 이러고 뒤에 간다? 야! 백댄서
합을 하나도 안 맞춰.
끼치려고?
백댄서 폐 안 끼치려고.
오랜만에 이제 그게 형님 내 댄서들이 아니어서 내가 그런 거야.
응.
좀 안 맞더라고 춤이.
아, 그래? 네 댄서들하고는 잘 맞아?
그러니까 동선을 안 맞추고 갔네.
내 댄서들은 그냥 우리는 눈 감고 추죠.
아, 그래?
예, 호흡이 딱딱 맞죠.
그러면은 한번 보여줘 봐봐.
오, 궁금하다.
그 음악 틀어볼까?
형님,
지금 틀면 안 돼요? 아, 틀어도 돼요?
그거 한번 틀어. 그거 한번 틀어봐봐.
아, 이 노래 안 좋다니까.
이거 맞습니까?
어, 이거요?
좀 크게. 여기다 여기다.
이거 광고 음악 같은데? 아니요, 진짜요?
아니 신곡도 있는데 왜 이거를 해?
어.
자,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아, 자, 자, 허.
댄스곡 맞아 이거?
문 열리면 댄서들이 문을 열어. 내리고 타세요. 운전할 때 딴짓 말고 운전만 하세요.
나 이게 귀엽더라고.
나온다.
나 이게 귀엽더라고.
나온다.
나 이게 귀엽더라고.
뭔지 아세요?
근데 되게 되게 그때 반응이 좋았어. 응.
어? 기본이야. 자, 흔들어. 네. 기본이야. 자, 흔들어, 흔들어. 기본이야. 자, 흔들어, 흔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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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마워요. 아, 형 나오잖아. 그렇게 찍으면 나 안 나오고 또. 자, 이제 10,000원만 주세요.
야 이거. <laughs> 아 이런 식으로.
했잖아. 10,000원 주라고.
<laughs>
네, 10,000원만 주세요, 선배님.
아, 잠깐만. 아니, 10,000원 먹고 명함 있는데.
야
아저씨 앉으세요.
저기 나중에 저기 정글크래프트 와갖고 바닷가 탁 있는 데서 어?
응. 응. 응.
니 거 뮤직비디오 찍게.
응.
보통 이렇게 배우들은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데뷔를 하거든.
응.
근데 너 <laughs> 뮤직비디오 찍었는데 500 몇 명 봤다면서. 어?
많이 봤네 그래도 생각보다.
200 몇 명이에요.
200 몇 명이야?
아니 금방 올라왔고 이제 치고 올라갈 거예요 조회수가. 근데 빠빼로 뽀빼로라고 좀 그
노래 나왔어?
그건 또 뭔 말이야 또?
조회수 좀 해줘요. 조회수.
아니 그 노래 그러면 신곡 발표 한번 해봐봐.
조회 좀 해줘요.
네?
신곡 나온 거야?
신곡 나왔어요.
그럼 노래 한번 불러봐봐.
내 분량이 좀 작아요 이번에는.
아니 그러니까 네 분량 있는 만큼만 해봐.
아 또 듀엣인가 보네 이거는.
그건 신곡이고 기본이야는
네, 듀엣이야.
구곡.
아, 그것도 신곡이 아니에요?
그건 오래됐어.
오래됐어요, 선배님. 아, 죄송합니다.
아 뭐 정보를 아는 게 하나도 없네.
난 여기 누구 오는지도 모르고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모르고 왔고 병만 선배님 처음 뵌다니까 이렇게
야,
이게 지금
지나가다가는 봤지만
야, 신곡만 말하자.
어떻게 해야 되나 다단계처럼 밥 먹으러 와. 그래서 혼자 계신 분 할까요?
신곡만 말하자.
야, 나니까 내니까
밥 먹으러 와 이렇게 이게
아니다.
와서 얘기하지.
다단계처럼 온 거.
선배님 그냥 보통 개그맨들은 어려워서
야, 신곡만 말하자. 야, 신곡은 말하자 좀. 아, 너무하네.
아, 신곡 빠빼로 삐 빠빼로 삐
뭐라고?
빠빼로 뽀빼로.
빠빼로 뽀빼로
이게 그 미스트롯 그 2등한 정미애 씨.
아, 정리야.
어.
정미애 씨 노래 잘하잖아. 거기에 이제 나랑 같이 듀엣으로.
듀엣이에요?
아니 그분이 뭐가 아쉬워서?
아니, 나도 몰라. 왜 그랬을까?
그분이 아쉬울 게 없는데. <laughs> 그래서 뭐예요? 삐빼로 빼빼로는?
삐빼루라니.
빠빼로 뽀빼로라고.
뽀빼로 뽀빼로.
그게 이제 그 부부싸움 하는 거 이제 노래로 이제 한 거지.
네 분량만 살짝 해줘.
뭐야? 뭐야?
뭐 주문 외우는 거야? 주문 외우는 거야, 주문?
네 분량이야?
분량이 이런 게 많이 들어가요.
아, 그래요? 저는 진짜 이게 엉망진창이라서 아무렇게나 하시는 줄 알았어.
추임새가. 마지막에 이제
엉망진창이라서 아무렇게나 하시는 줄 알았어.
날 사랑하긴 한 거야. 방귀 좀 끼었다고 내게 이렇게 구박하잖아.
나 왜 이렇게 슬프냐?
뭐라고 다시 말해봐. 여기까지입니다.
야,
이거 나머지는 정미애 씨가 다 합니다.
한 잔은 마시고 안주를 세우냐.
와, 근데 선배님도 진짜 열심히 사시네. 진짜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
정태는 얼굴 보면은 옛날 매치매치바 생각나.
매치 매치가 뭐죠?
매치매치는 뭐야?
아니 트롤이라면.
못생겨도 맛은 좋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사람이 포근함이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 인복이 있다라는 거야. 정미애 씨가 뭐가 좋아서 얘한테는 편안함이 있어.
아, 그런가 보다.
되게
그러니까 형님
칭찬이죠?
칭찬이야.
잘 되는 거죠? 예.
아까 뭐라고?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 형님.
짧게 한 거?
Yes, come on. 막 이런 거 많이 있어요. 예.
선배님 가셔야 된다면서요.
가야지.
마지막으로 오늘 음식은 어떠셨어요?
아, 음식 때문에 내가 오늘 정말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는데 음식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치, 우리가 이게 술보다는 맛있게 먹자야.
다 못 먹었네, 음식도.
맛난 거 먹자야.
네. 아무튼 이렇게 불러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예.
아니 진짜
아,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고마워, 동생.
형님.
너는 얼굴에 복을 달고 다녀. 진짜 잘 될 거야.
네, 형님 이거 뭐 돈 주라 하지 마요. 나중에 또.
아이, 내가 너 돈 주라고 하겠냐? 아니야, 진짜.
형님!
선배님 들어가십시오.
가, 가.
고생하셨습니다.
정태야 가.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후!